라산 우리 또 친구도 또 여기서 또 보시네요. 자, 안녕하세요. 예.
아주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오늘도 좋은 하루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옆에 창기 친구도 오래간만에, 자, 인사 말씀하세요.
어, おはようござい ます.
예, 예, 예. 아이고, 여기 또 성산포 우리 고향 친구 하셨네. 자,
고향 친구 양반들은 김영이고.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동석 친구도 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옆에 우리 요즘 스크린에 비쳐 있는 우리 기태 친구가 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노형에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창규 친구.
아, 되기 전에
자, 여기 사려니 가든 양념갈비, 어, 초벌해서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사장님 직접, 어, 만든 양념으로 만든 양념갈비가 되겠습니다. 친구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또 우리 머리가 하얗신 분 또 계신데, 자, 안녕하세요.
아, 맛이 아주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색깔만, 색깔만으로도 벌써 배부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자, 맛있게 드세요. 자, 우리, 자, 이렇게. 자, 옆에 오래간만에 우리 또, 여기도 또 우리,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자, 우리 창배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 아. 자, 우리 태성이 친구, 저, 이쪽으로 보세요. 제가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자, 철수와 영희, 철수. 자, 우리 골프 경기위원장님, 오늘도 하얀 머리입니다. 머리도 하얀 머리에 하얀 씨에스 아주 좋아요. 자, 우리 영택이 친구도 오래간만이고, 동성이는 바빴구나, 술 먹느라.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자, 손, 자, 대표, 자, 대표, 자, 손 한번 들어. 자, 안녕하세요. 명성이, 자. 자, 친구도 오래간만이네. 자, 우리 동기도 오래간만이고, 자, 어, 고기 맛이 어때요? 예, 좋아요. 자, 대, 어, 우리 대상 친구.
어, 좋아. 여기 뭐 맛이 끝내주네.
아이고, 예, 예. 그렇습니까? 자, 고기가 이렇게 생갈비가 이쁘게 나란히.
고기 봐봐, 고기. 고기, 고기를 봐봐, 고기.
아, 예, 색깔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자, 건배하세요.
아, 잠깐만, 제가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경제를 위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참여했어야 됩니다. 어쨌든 여기 계신 분들이 또 건강하게 오래 볼 수 있도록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서 같은 배 안 나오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회원님들이 전부 건강과 앞으로의 그 발전을 빌면서 제가 호인 경제의 발전을 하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로 대답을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호인 경제 발전을
자, 우리 호인네 우리 오봉 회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고생, 요즘 고생 많이 하시는데.
아, 예, 우리 저 한석 우리 팀장님 고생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 한석이 형님이 운영하는 우리 사려니가 되어 왔는데 정말 그 장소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또 앞에 이 공연 그 시장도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또 친구들도 좀 많이 와서 그 우리 정의 초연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그 맛있는 음식을 맛 보면서 아, 우리 사려니 가든이 어떻게 될 건지 또 우리 호인회가 어떻게 발전될 건지 한번 의논하면서 좋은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호인네 우리 총무님입니다. 자, 한 말씀. 자, 간단하게, 예.
호인회 여러분 많이 참석해 주세요.
자, 우리 재무님도 고생 많이 하시는데, 자, 한 말씀.
예, 반갑습니다. 호인회 화이팅!
예. 자, 우리 동성이 친구 오래간만에. 자, 완전 얼굴도 좋습니다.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